안녕하세요. 한의사 이경입니다. 자, 얼마 전 영상에서 항암제 부작용 중 하나인 항암제 유도 말초신경병증, 그러니까 CIPN의 관리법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죠. 자, 치료 자체가 부작용이 된다. 암 환우분들에게는 참 힘든 상황입니다. 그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었다는 고마운 피드백과 함께 다른 부작용들의 관리법에 대해서도 알려달라는 요청이 있었는데요. 자, 그래서 오늘 전우현 원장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예, 안녕하세요. cs한방병원 전우현 원장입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또 그 전에 제가 설명드렸던 것처럼 항암 화학요법은 암 치료에 매우 중요한 방법입니다만 많은 부작용이 존재합니다. 오늘 말씀드릴 부작용도 그중 하나인데요. 말초신경병증 못지않게, 아니 어쩌면 그보다 더 빨리 그리고 훨씬 더 많은 경우에 나타나는 부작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바로 항암제 유발 오심 구토, 이게 Chemotherapy Induced Nausea and Vomiting이라고 해서 CINV입니다.
이석증이나 소화기 장애로 일시적인 오심구토만 생겨도 정말 참기 힘듭니다. 자, 그런데 항암제 치료를 하는 동안 내내 겪어야 하는 이 CINV, 그러니까 항암제 유발 오심구토는요, 항암제 치료 환자의 40에서 80% 정도가 경험한다는 통계도 있고요.
80%. 네.
그렇다면 절반 이상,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에 나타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맞습니다. 예.
왜 이런 부작용이 생길까요?
예, 항암제 유발 오심구토는 항암제가 뇌 연수 부분에 위치한 구토 중추를 자극해서 나타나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항암제가 CTZ나 아니면 위장관 그리고 구토 중추에 위치한 신경전달물질 수용체를 자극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네.
여러 가지 물질들이 작용을 하는데 세로토닌, 도파민, substance P, 히스타민, 아세틸콜린 이런 것들이 관여된다고 알려져 있고요. 그리고 오심구토 증상이 언제 나타나느냐에 따라서 항암제 투약 후 24시간 이내에 증상이 나타나는 급성형 오심구토, 그리고 24시간 이후부터 보통 5일, 그러니까 120시간 이내에 나타나는 지연형 오심구토로 분류할 수 있고요.
네.
그 외에도 이전에 항암 치료했을 때 자기가 경험했던 그 구토 기억이 있어가지고 항암제를 투여받기 이전부터 미리 오심구토를 호소하는 예기성 오심구토, 또 예방적 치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갑자기 발생하는 돌발성 오심구토, 그리고 치료에 전혀 반응하지 않는 불응성 오심구토 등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네. 예기성 오심구토라. 자, 그 고통이 얼마나 심했으면 구토의 기억만으로도 다시 증상이 생길까 하는 안타까운 마음이 드는데요. 그렇다고 모든 항암제가 다 이렇게 심한 오심구토 증상을 유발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맞습니다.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항암제는 어느 정도는 오심구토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다만 그 정도에 따라서 4단계 정도로 분류되는데요. 가장 높은 high risk 단계는 이제 잘 알려진 항암제인 시스플라틴, 그리고 이제 고용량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가 속해 있고요.
네.
3단계에 해당하는 moderate risk 단계에는 카보플라틴, 그 다음에 저용량 사이클로포스파마이드, 독소루비신, 옥살리플라틴, 이런 것들이 속해 있고요.
저희 환자분들 많이 하고 계시는 잘 알려진 독성 항암제인 도세탁셀하고 파클리탁셀, 얘네들은 생각보다 낮아요. 2단계, 로우 리스크 단계에 속해 있고요. 가장 적은 미니멀 리스크 단계인 1단계에는 아바스틴이나 빈블라스틴, 블레오마이신 이런 것들이 속해 있습니다.
그런데요, 저희 환자분들을 봐도 그렇지만 이런 오심구토의 부작용은 남성보다는 여성들에게 더 많이 나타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다 보니 유방암을 포함한 여성암 환자분들께서 훨씬 더 심하게 나타나고요. 젊은 연령, 그리고 알코올 섭취 경험이 없거나 별로 술 안 마셔본 분들.
네. 전에요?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다음에 멀미에 대한 경험이 많은 경우, 그리고 임신 당시에 입덧 증상을 아주 심하게 경험했던 분들이라 그러면 이 CINV가 더 자주 발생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렇게 많은 환자분들이 경험하다 보니까 그냥 당연한 부작용이라니 하고 참는 경향이 있는데요. 환자의 삶의 질이나 항암 치료 과정을 위해서라도 CINV는 조절돼야 하는 증상 아닐까 싶습니다.
예, 맞습니다. 양방 치료에서도 이런 부작용을 감안해서 단계가 높은 고위험군에 속한 항암제를 투여할 때는 항구토제를 미리 미리 선제적으로 함께 처방합니다. 게다가 이제 또 이 새로운 항구토제들이 자꾸 나오면서 전보다는 오심구토 조절이 훨씬 더 수월해지기는 했어요.
네.
다만 완벽히 사라지진 않고 억지로 억지로 견딜 수 있는 정도까지는 좀 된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까스로 견딜 수 있을 정도지 증상을 많이 완화시키지는 못하고 있는 게 현실이고요. 치료 약물이나 치료 용량 등에 대한 지침이 아직도 조금 불명확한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누차 강조드리고 있지만 저희와 같은 2차 암병원에서 주안점을 두는 분야 중 하나가 바로 이런 부작용의 관리죠. 한방치료 효과도 분명히 기대가 되는데요.
예, 맞습니다. 임상에서 보면 큰 의미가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네.
침이나 전침, 한약 등에 대한 CINV 치료 효과, 이것에 대한 연구도 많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연구 중에서 2017년에 발표된 논문을 소개해드리자면 시스플라틴하고 파클리탁셀 항암 치료를 받은 환자들을 한약, 육군자탕인데 한약과 항구토제가 함께 처방된 그룹, 그리고 한약 없이 항구토제만 처방받은 그룹, 이렇게 나눠서 CINV의 증상을 비교했는데요.
네.
그 결과 한약, 육군자탕에 함께 처방된 그룹이 항구토제만 처방받은 그룹보다 아주 이 CINV 증상이 유의미하게 감소했습니다.
사실 저도 임신 중에 나타나는 임신 오저 증상, 그러니까 입덧이죠. 여기에 한약의 효과를 톡톡히 본 사람 중 한 명입니다.
예.
한약도 그렇지만 침치료 효과에 대한 연구는 더 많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실제로 2021년 발표된 한의표준 임상진료지침에서는요, 항암화학요법에 의해 유발된 오심구토 환자에게 침과 전침 치료를 보조치료가 아니라요, 단독으로 권했다고 합니다.
예. 예, 맞죠. 사실 저희 표준 임상 진료 지침에서 한의 치료를 단독으로 권하는 경우가 그렇게 아주 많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만큼 그 치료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가 아주 많고 긍정적이라고 평가할 수 있는 거죠.
최근의 연구들을 살펴보면 항암 치료 후에 침치료를 받은 그룹의 오심구토 증상이 침치료를 받지 않은 그룹보다 더 감소했어요. 특히 중증도를 억제하는 효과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저희 CS한방병원에서도 이런 근거에 맞춰가지고 CINV의 증상에 적극적으로 한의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치료 시기는 증상이 나타나고 곧바로 시행하는 거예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인데요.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CINV는 무엇보다 예방이 중요합니다. 즉, 증상이 나타나기 전에 선제 대응, 먼저 대응해야 효과적으로 관리가 가능한 건데요. 거기다 첫 번째 항암 치료에서 이 CINV가 발생을 했다. 그리고 이에 대한 관리가 잘 안 되면 항암 치료 한 번에 안 끝나지 않습니까?
네. 네네.
2차 항암 치료에서는 6배, 3차 항암 치료에서는 14배 정도로 이 CINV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 네.
더군다나 한 번 오심구토 경험한 환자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기성 오심구토를 경험할 확률이 높아진다고 하니까 매우 적극적으로 예방을 포함해 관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 항암 치료 중 많은 환자분들이 경험하고 있는, 특히 여성들에겐 더욱 괴로운 부작용인 항암제 유발 오심구토. 자, 그대로 두면 점차 심해지고 다른 합병증으로도 발전할 수 있다고 하니까요. 적극적인 한의 치료를 통해서 잘 극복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